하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스포츠센터 로우타일러고요.
네, 스포츠센터 쌤입니다.
제 기억이 맞으면 뭐 틀릴 수도 있는데 제 고이 때, 고이 때일 거예요.
네, 네네. 예.
그렇겠죠. 그때 아마 매트릭스 투, 매트릭스 원을 봤던 기억이 나요. 매- 어쨌든 그 영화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고 기- 너무 오래된 일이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네네네네.
그때도 아마 원피스가 연재가 되고 있었을 거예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왜냐면 제가 원피스를 처음 본 게 중학교 말인가 고등학교 들어가서 보기 시작했으니까 그 제 중삼 때 아마 서태지 씨가 은퇴했고 중이 때인가 중삼 때 서태지 씨가 은퇴했고
<laughs> 너무 연도가 특정되지 않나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고일 때 이제 서태지 씨가 이제 솔로 앨범 울트라매니아.
<laughs> 어쨌든. 네. 어, 어, 그, 그게 아마 구십구 년, 이천 년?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막 그때 한 더 그때쯤이면은 샵 서지혜 씨, 아, 서지혜 씨인가요?
어쨌든. 그렇죠. <laughs> 이천일 년, 뭐, 이천 년, 이천일 년 그때쯤인 것 같은데.
서지 서지혜 씨랑 이지혜 씨, 뭐 이름이 똑같나?
맞아요. 이지혜 씨. 맞아요.
아 그래요?
예. 아닌데, 서지혜는 아닌데. 서, 서지영.
서지영.
맞아요.
그때 이제 엠피쓰리 막 나오기 시작하고 그때만 해도 저 이제 씨디로 노래를 들었거든요.
그렇죠. <laughs> 씨디와 뭐 테이프.
네.
예.
저 저는 씨디 플레이어가 아버지가 이제 그때 미국 진짜 미국 다녀오시면서 그 기영이가 말하는 미국 말고 그 <laughs> 미국 다녀오시면 씨디 플레이어를 사오신 적이 있는데 그때만 해도 테이프가 주류였어요.
네네네. 네네네.
왜냐면 씨디 초창기에 튄다고 그러죠.
예, 예, 예.
씨디가 튑니다. 이게 가다가 노래가 끊겨요.
예, 예, 예.
씨디가 돌다가 이게 이게 잊지 못하고 툭 튀어갖고 누가 만, 만지거나 건들거나 그러면 씨디가 튀어서 못 들었었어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그 튀임 방지 씨디 플레이어가 나왔는데도 조금 부족했고 이제 어쨌든 고이 때부터 해갖고 이제 뭐 테이프로 맨날 이제 야자 시간에 이제 노래 듣고 에스이에스 노래 듣고 뭐 더샵 샵 노래 듣고 그 뭐 그랬었어요.
네. 음.
고이 때. 고이 때 그랬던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요. 대부분 했던 게 많이 했던 게 이제 비디오 빌려다 보고 밤에 비디오 방 가면 이제 이천 원 하나에 이천 원 엄청 비싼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생각해 보면 넷플릭스 얼마에 보죠 요새?
요새 제일 싼 요금제 오천구백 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냥 광고, 광고 보는 거.
개인용 일 인용 아 포함한 게 옛날엔 비디오 하나 빌리려면 이천 원이에요.
예, 예. 그렇죠.
또 이 부로 나오면 사천 원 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게 싫었어요, 저도.
그것도 대여일도 이박 삼 일인가?
아, 일 박 이 일이었어요.
일박 이 일이었나? 뭐 그랬을 거예요.
예, 그 신, 신간은, 신작은.
아, 신간은 무조건 일박 이 일이었고 뭐 구작은 한 뭐 이박 삼 일 정도 줬던 것 같아요.
네, 네.
여유롭게.
그래서 전국 어딜 가도 사실 비디오 대여점과 책 대여점이 있었던 시절이죠.
나중 되면 이제 둘이 합쳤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막판에 디브이디 플레이어 이제 대여 시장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거를 이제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이제 또 유행했던 게 뭐냐면 거리에서 씨디로 이제 복제품을 팔, 팔던 분이 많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장당, 장당 얼마였더라? 오천 원, 만 원? 막 네 장에 만 원이었나?
그 갑, 노, 노점에서.
뭐 이렇게 팔았어요.
네, 맞아요.
아, 노점에서 그냥 노상에서.
네.
그때는 테이프도 노상에서 팔 테니까.
저작권 개념이 좀 많이 부족했던 시절이죠, 그때는.
뭐 부족이라기보다 없죠.
없었죠, 없었죠.
그냥 뭐 아무나 그냥 뭐 카피 떠서 팔고 그냥 보는 사람들도 그냥 아무나 사서 하고 요새는 뭐 그런 게 없어져서 없는데 근데 그 불법 복제보다 싼 게 넷플릭스고 생각해보면 그래요.
네.
요새 무슨 뭐 구독료 많다고 하는데 옛날에 비디오 열 편 빌려보면 한 달에 이만 원 나갔거든요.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그 거의 뭐 초등학생, 중학생이었던 저도.
아, 그 아마 그때 시급이 이천 원이 안 됐을 거예요.
네. 그래, 그랬을 거예요. 맞습니다.
시급이 이천 원이었는데 비디오 하나 빌려보는데 이천 원이니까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그러게요. 또 신기하네요.
아, 신기합니다.
네.
신기해. 그게 참 신기한데 그리고 피씨방비가 처음 나왔을 때 이천 원이었어요. 시간당.
어, 그, 맞아요. 그 정도 했, 저는 천오백 원 내고 다녔는데.
아, 처음에 이천 원, 그 다음에 피씨방이 우후죽순 생기기 시작하면서 이제 뭐 천오백 원, 천 원, 오백 원까지 이제 막 삼백 원까지 내려갔다가
네. 네. 그렇죠. 한때 그 출혈 경쟁의 시대가 있었죠.
아, 출혈 경쟁의 시대가 이제 끝나고 치킨 게임의 그 경쟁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천 원으로 자리 잡은 게 한 십 년 가다가
네. 요즘은 유료 게임은 또 추가로 과금이 되죠.
아니 그냥 아싸리 다 내렸더라고요. 저기를 시간을 만 원에 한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하더라고요, 요새는.
아, 맞아요. 그래도 요즘 피씨방을 좀 안 가가지고.
아, 어, 요새 그렇게 아,
한 천 원에 한 사십 분 뭐 이 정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유료 게임 하면 좀 더 차감이 빨리 되고.
그러니까요.
네.
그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그랬던 시대인데 제가 고이 때 구십구 년도예요.
네.
이십 세기의 마지막 구십구 년도에 저는 이제 다니고 있었죠, 학교를.
네. 네, 네.
그 찾아보니까 이십 세기에 우승한 팀이 두 팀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마지막이에요.
<laughs> 맞아요.
예. 구십이 년도에 한 번, 구십구 년도에 한 번.
그렇죠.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하죠? 직전 우승이 구십 년대인 두 팀.
예. 예.
뭐, 네.
그때 공교롭게 구십이 년도에 이제 롯데가 우승을 했고요.
네네.
구십구 년도에 한화이글스가 우승을 했습니다.
그때 상대가 롯데자이언츠였죠.
구십이 년도 상대가 한화이글스입니다.
아, 그런가요? 그건 몰랐습니다, 제가.
네.
예.
구십이 년도에 서로 붙었고 구십구 년도에 서로 붙었습니다.
네. 오.
구십구 년도를 기점으로 이제 한화이글스가 지금 몇 년도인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십오 년 동안.
네. 아, 그 사이에 한국 시리즈는 한 번 더 갔습니다.
아, 그쵸.
네, 이천육 년도에 한 번 갔죠.
가긴 갔죠.
네.
그 다음에 롯데가 구십이 년도.
네.
그 다음에 이제 키움
은 우승이 없죠.
이천육 년도 창단이더라고요. 이천육 년, 이천팔 년 뭐 그때쯤 창단이다 보니까
맞아요. 네, 이천팔 년, 팔 년이 맞습니다.
우승이 없어요.
그렇죠.
안타깝다. 이십 세기에 우승하고 이십일 세기에 우승을 못하고 있는 팀이 딱 두 팀이 있는데 팀이 한 이십 개 되면 그래 그러려니 하겠는데 팀이 열 개인데 원래는 여덟 개에서 또 두 개 늘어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여덟 개였는데.
네. 그 늘어난 거 한 십 년 되나요?
이천십사 년, 십오 년부터 케이티가 들어갔으니까. 예, 한 십 년 됐네요.
그러니까 한 십 년 됐네요.
예.
그 이제 십 늘어난 지도 한 십 년밖에 안 됐는데 없다.
네. 없죠.
뭐가 문제인가?
하, 그러게요.
그렇다고 한화가 돈을 덜 쓰나? 아니 폭죽을 덜 터트리나?
그렇죠.
그렇다고 하... <laughs> 아니 우리나라 이제 재계 수위에 한화하면 이제 거의 탑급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뭐 한 오 위까지는 모르겠는데 십 위 안에는 되지 않을까요?
아, 십이 안에 무조건 들고요.
네, 그 십 위 안에는 될 것 같은데.
이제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잘 나가기 시작하고 폭죽 어마어마하게 터트릴 수 있는 재력이 있는데 돈을 덜 쓴 것도 아니고 그 팀빨이 약하냐, 아니 팬빨이 약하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세 명, 삼, 삼 위입니다. 삼 위.
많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기아, 롯데, 한화입니다.
어, 그건 어디서 나온 통계인가요?
어디서 한번 봤는데 기억 안 나요.
어, 이거 근데 약간 좀 민감한 주제라.
아, 어쨌든 그 정도 됩니다.
네. 어, 어쨌든 팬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아우, 어마어마하죠.
저도. 네.
그 이번에 올해 들어서 예, 예.
홈구장 매진. 그렇죠. 그것도 많이 됐죠. 사실 원정팬 순위도 거의 한화가 일 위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어마어마해요. 제가 한번 방송에서 얘기했었어요, 이거를.
네네. 네네네.
그때 기억으로는 일, 이 위가 누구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삼 위는 확실히 한화였어요.
음, 음.
한화가 그 정도로 많다. 그 팬이 그렇다고 또 구장을 안 찾냐?
그렇지 않죠.
올해 몇 위 했죠?
올해 팔 위.
아, 근데 역대 매진 사태.
그렇죠. 역대급.
역대급으로.
네네네.
팬도 받쳐주고 구단도 밀어주고 때 되면은 이제 수급 되고 신인들 다 들어오는데
그렇죠. 야구만 잘하면 된다. 그렇죠. 아, 그 어쨌든 뭐 그, 그 부분은 좀 이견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이견의 여지가 있죠, 당연히.
네네네.
뭐 핑계 없는 무덤 없다고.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래서 이제 슥 양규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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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랜다. 그 한국 시리즈가 끝나면서 기아가 이제 오랜만에 우승을 했다길래 한번 착 찾아봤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처음 알았어요.
아, 그래요? 이거는 야구계에서는 굉장히 좀, 어, 뭐라고 할까요?
예. 쉰 떡밥인가요?
그, 아, 한화 팬들은 뭐 마주하고 싶지 않은 진실이죠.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좀 진짜 이제 올해도 사실 기대 많이 했잖아요.
올해도 기대를 하긴 했지만 사실 우승의 기대는 아니었고, 예, 그렇죠.
예. 우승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올, 아, 그래도, 아, 최소 그 초반만 해도 그 샘 씨가 보셨던 게 그래도 좀 힘들긴 하지만 오, 육 위 싸움은 가지 않을까 올해만큼은.
포스트 시즌 진출 정도까지는 그래도 바라볼 만하다고, 그리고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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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초반에 분위기 좋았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우리 오 위 싸움을 하긴 했죠.
그러니까요.
잠깐나마. 네,
뭐 게다가 막판에 또 이제 무너지다가 막판에 또 스퍼트 내면서 이 점 오 게임 정도 그 정도 차이로 이제 아슬아슬하게 못 간 시즌이 됐는데 아쉽다.
그렇죠. 한 번 더 기회가 있었는데, 맞아요. 네, 아쉽죠.
꾸준하게 노력을 해오고 있지만 뭔가 잘 안 맞는다.
네. 계속 해야죠. 그래도. 예, 제가 봤을 때 이제 구십구 년 제가 롯데자이언츠는 이제 잘 모르니까 함부로 말씀 못 드리겠고, 이제 한화이글스 같은 경우에는 구십구 년 이후로도 성적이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죠, 그렇죠.
계속 이제 이천칠 년도까지는 꾸준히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던 팀이었고, 어, 약간 한국 시리즈에 못, 못 갈 뿐이지 한 그래도 삼, 사 위는 여덟 개 팀 중에 삼, 사 위는 꾸준히 하던 팀이었다.
그렇죠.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이제 류현진 선수가 딱 신인으로 들어오면서 그 해는 한국 시리즈까지 갔던 거죠.
그렇죠.
삼 위 삼 위인데 아마 이 팀을 업셋하면서 한국 시리즈까지 갔고, 그 당시에는 삼성 라이온즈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그 준우승을 했었던 거고.
맞습니다.
네, 그 이천팔 년을 기점으로 이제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한 거죠. 이제 이제 세대 교체 실패.
음.
뭐 흔히, 흔히 하는 얘기예요.
네, 팀 빌딩, 리빌딩.
네, 네, 네. 그리고 뭐 사실 투자라고는 했지만 투자는 이천십일 년쯤 돼서 했던 것 같아요.
음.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삼 년 했구나, 십삼 년. 그 당시에 뭐 한 백삼십억 써가지고 두, 두 선수 데려오고 막 그랬는데, 결국 이게 기본 팀의 약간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베이스가 받쳐주지 않는 이상 그렇게 S급을 이렇게 무작정 데려온다는 것만으로 우승이 힘들다.
음. 저는 약간 이 얘기를 꺼낸 건 뭐 한화 이글스가 뭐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순위로 얘기해야 되니까 이제 할 때가 됐다.
네. 네. 그렇죠. <laughs> 음.
제가 봤을 땐.
아직 좀 요원합니다. 우승까지는. 네.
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래도 이제 다시 그 이천 년대 중반에서 이제 이천십 년대까지 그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래도 올해 진짜 약간 행복회로 소위 말하는 그런 걸 한번 돌려보자면은 드디어 약간 좀 남들과 비슷한 출발선에 선 느낌이다 정도는 좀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일단은. 네.
음,
이제 좀 팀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는 된 것 같다. 그 전까지 막 삼 연속 꼴찌하고 그럴 때는 이게 팀이야라는 소리가 나왔지만, 물론 지금도 이게 팀이야 소리는 나오지만 어쨌든 남들과 비슷한 환경에서 경쟁을 할 수 있는 수준에 올라온 것 같긴 하다.
음, 음,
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시설적인 측면의 개선도 충분히 되었고, 그 이제 한화이글스가 한창 꼬꾸라기, 꼬꾸라지기 시작하던 이천칠, 칠, 팔 년에는 사실 이군 구장도 없었어요, 그때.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대전 그 노후화된 야구장에서 일 군 선수도 없을 때만 훈련할 수 있었고, 일 군 선-, 일 군 경기가 있을 때는 그 대전 옆에 계룡시에 가면은 약간 사회인 야구하는 그런 구장들이 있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거기 가서 막 훈련하고. 그러니까 워낙 그게 좀 그런 환경이 좋지 않았었고, 아니, 근데 지금은 어쨌든 서산의 이 군 훈련장이 좀 제대로 된 훈련장이 생겨났고, 저는 대전 구장의 노후화도 좀 이게 선수들 기량 측면에 있어서 충분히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 그럼요.
근데 이제 내년에 또 어쨌든 신구장 오픈하면은 또 그것도 저는 팀 성적 자체에도 충분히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laughs> 십오 년 동안 어쨌든 밑바닥에 있을 수도 이런 말하면 웃긴 하지만 이제 진짜 시작이다.
그럼요. 그렇죠. 음, 음. 아, 그럼요.
네.
또 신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엔씨랑 케이티가 창단이 되면서 좋았 그 상위 순번을 다 그 두 팀한테 뺏겼었고, 그리고 이제 전국 당연히 지명이 된 게 사실 몇 년 전인가요?
음. 음.
이제 이 년 전 김서현 선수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오랜만에 진짜 전국 일 차 지명으로 들어온 선수고, 이제 그런 선수들이 조금씩 이제 쌓이다 보면은 또 팀 체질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내년쯤 되면은 또 이제 그 올해 들어온 그거 뭐죠? 스트라이크 존?
아, 에이비에스? 네.
네, 그것도 그렇고 타구 그 공 바뀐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적응도 하고 좀 나아지지 않을까.
네네. 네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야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팬들 입장에서.
아, 제가 봤, 제가 이제 어쨌든 이제 얘기가 길어졌는데 좀 놀랬다.
네. <laughs>
놀랬고요. 이제 그 자, 건승을 빈다.
네. 아유, 로-,
한화 이글스가 최소 내년에는 오 승, 아, 오 위권.
아, 그렇죠. 언제나 목표는 가을 야구 진출이 돼야 되고, 뭐 한화 이글스도 그렇고 롯데 자이언츠도 그렇고 키움 히어로즈도 그렇고 다 힘내야죠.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올 시즌 롯데 자이언츠 칠 위였고 한화 이글스 팔 위였고 키움 히어로즈 십 위였습니다.
구 위는 누구였어요?
구 위는 엔씨 다이노스였습니다.
아, 페디 나가자마자.
네. 그렇죠. 근데 엔씨 다이노스 입장에서 좀 할 말이 많긴 해요. 제가 봤을 땐 부상 선수가 워낙 많이 독출을 해서, 물론 이제 부상도 실력이다라는 말이 맞긴 하지만 이제 좀 선수단 어쨌든 체력 안배에 좀 실패했다는 얘기가 좀 일부 주장이 있긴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음,
역시나 근데 제가 언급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불꽃 쓰는 만큼 한화가 내년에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추울 때 야구할 수 있기를.
네. 네. 아, 불꽃은 일 등이더라고요. <laughs> 제가 저번 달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시즌 마지막 경기 가서 놀랬습니다, 진짜.
네.
<laughs> 야, 이, 이, 이 불꽃에 이만큼을 태워? 그게 야구 팬들 사이에서 돌아다니는 그 짤이 있거든요.
네.
이천십팔 년 한화 이글스 그 가을 야구 갔을 때 정말 미친 듯이 쏴댔습니다.
음.
그때 거의 약간 그 군대에서 조명탄 쓰면은 정말 나처럼 밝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의 불꽃을 그 정도로 쐈습니다.
아예 그냥 그 여의도, 여의도의 불꽃 쏘잖아요, 한화가.
네네네네.
그것보다 더 큰 불꽃 터뜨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아마 우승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그렇죠.
준비해놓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아, 당연하죠. 내년에도 건승을 빕니다, 한화 이글스.
네네. 감사합니다. 마무리인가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스포츠센터 방송 매주 화요일 목요일마다 그 팟빵에서 오디오 컨텐츠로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컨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